모든 모서리 길이가 2인 정삼각 기둥이래요. 그쵸? 이거의 밑면이랑 모든 모서리 길이가 2인 정사면체 이렇게 일치시켜서 만든 다 길이 2예요. 그쵸? 중점을 이거라고 두 평면이 이루는 각. 평면이 이루는 각인데 뭐야, 여기가 교선이죠. 그쵸? AC가 지금 교선으로 딱 자리 잡고 있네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MA, MC 했을 때 이 길이랑 똑같을 테니까 이게 지금 이등변이고 얘도 마찬가지 이등변이죠. 그쵸? 그러면 여기 수선의 발 내린 거랑, 그쵸? 여기서 여기다 수선의 발 내린 거랑 둘이 일치하겠죠. 그쵸? 어떻게 일치해? 둘이 이등분 하니까. 그쵸? 그러면 여기서 얘랑 얘가 요 점을 H라고 해볼까? 요 점을 H라고 했을 때 MHN 이루는 각을 찾으면은 이제 각이 나올 것 같은데, 그럼 이제 MH 길이부터 먼저 찾아보면은 이 길이가 몇이냐? 2, 1, 루트 3,
옛날 페이지 빠진다고 하셨잖아요.
여기 루트 3, 그쵸?
페이지가 여기 옆에 거기는 옛날 페이지
그 다음에 MAC 이렇게 가져와야겠죠. 그쵸? 헷갈리니까
그냥 아무것도
<clears throat> 루트 3, 루트 3, AC는 2 이렇게 되고 수선의 발을 갖다 이렇게 쭉 내려버리면은 될 거고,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이죠. 그쵸? 그럼 피타고라스 통해서 여기는 루트 2죠. 그쵸? 오케이, 루트 2. 자, 그러면 다음에 또 M, H, N 이렇게 써놓고 대충 이렇게 써놓고 지금 MH가 몇이에요? 루트 2였죠. 그쵸? 똑같이 NH 찾는데 지금 여기가 몇이야? 여기가 2, 아 맞아, 2, 1, 루트 5죠. 그쵸? 여기 루트 5고 여기가 1인 거니까 피타고라스 해주면은 뭐야, 루트 6이죠. 그쵸? 아, 루트 6 아니네, 루트 2죠. 2, 미안, 1, 2, 루트 5 이렇게 되네요. 2, 여기 2, 그러면 여기 2, 그 다음에 MN의 길이는 이제 어떻게 찾아요? MN의 길이 찾는 게 좀 빡세네. 그쵸? MN 길이 찾는 게 내 생각에 좀 빡센 것 같아. M부터 N까지 이 길이 이렇게 찾는 건데 지금 M, B, N 이렇게 와서 이렇게 봐보시면 어떻게 되냐면은 MB의 길이가 1이고 그 다음에 NB의 길이도 1이죠.
띄어쓰기 때문에 검색하고
그쵸? 여기가 1인데 이 각도가 지금 생성되어 있는 걸 보면은 여기 각도, 이 각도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쵸? 요 각도가 좀 어려울 것 같아. 그러면은 각도는 이쪽에 90도가 베이스로 일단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5에다가 여기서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여기 이렇게 무게중심이 있다고 하면은 여기 이 각이 있겠죠.
검색이 검색
그쵸? 이 각. 이 각에다가 90도를 더해주면은 그게 이 각도가 되겠죠. 그쵸? 요걸 이해해야 돼. 이 부분이 어려워. 이 각에다가 90도를 더하면은 그게 이 각이 되겠죠. 그쵸? 왜냐면은 지금 여기서 요 직선이랑 요 직선이랑 요 직선이랑 이루는 각이 곧 MB랑 MN이랑 MB랑 BN이랑 이루는 각이니까, 그쵸? 그러면은 이제 이 각은 어떻게 찾냐면은 이제 여기가 2고 여기가 2면은 여기는 정사각형체의 높이 3분의 루트 6 한 변의 길이 3분의 루트 6a 이렇게 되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만약에 알파라고 해주면은 코사인 알파, 사인 알파, 사인 알파가 어떻게 되는 거야? 사인 알파가 이것분의 이게 되는 거라 3분의 루트 6 이렇게 되죠. 그쵸? 그럼 코사인 알파는 뭐예요? 코사인 알파는 9분의 6, 9분의 3, 3분의 1 이렇게 되거든요. 그쵸? 맞지? 그래서 9분의 6 더하기 9분의 1? 아닌데? 9분의 3 나와야 되는데? 아, 루트 3분의 1. 3분의 루트 3 이렇게 되네요. 그쵸? 그럼 이 각은 지금 어떤 각이에요? 알파에다가 90도가 같이 더해져 있는 각이죠. 그쵸? 그럼 여기다 이제 코사인 제의 법칙을 해줘서 여기 지금 별, 여기 mn 별이라는 애를 구해보면은 코사인 제의 법칙은 코사인 알파 더하기 90도, 그게 사인 알파예요. 그쵸? 사인 알파는 2 곱하기 1 곱하기 1 분의 1제곱 더하기 1제곱 마이너스 별제곱 이렇게 돼서 사인 알파가 3분의 루트 6이죠. 그쵸? 사인 알파가 3분의 루트 6인 거고 2 갖다 곱하면은 이렇게 되고, 그러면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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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를 이제 해주면은 별 제곱은 2 마이너스 3분의 2 루트 6 이렇게 되죠.
1000으로 시작하면
그쵸?
띄어쓰기가
그래서 지금 여기를 별이라고 놨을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내가 알고 싶은 데는 어디예요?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지금 어디가 코사인 세타라 그랬지 아까? <laughs> 지금 여기서 M A, 여기가 H야, 여기가 세타라 그랬지 아까, 그치? 그러면 여기서 코사인 세타라는 애는 또 코사인 제곱하면 2 곱하기 2 곱하기 루트 2 분의 2 더하기 4 마이너스 별 제곱해서 별 제곱이 아마 여기 딱 들어가고 정리하면 답이 나올 거예요. 좀 복잡하긴 한데 그래도 할만은 하죠. 그쵸? 이 정도까지는 할 수 있어야 돼요.